안녕하십니까. 오늘 할 부분은 십칠 분별 공덕품입니다. 이 품에서는 부처님께서 반열반에, 반열반 후에 드신 뒤에라도 이 대승 경전인 법화경을 받아 지니는 사람들의 공덕에 대하여 미륵보살님이 수위 찬탄하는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관세음보살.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겁 난조후 악음문경급수지 원의 열의 진실을 개법장진언 우마라나 아라다 우마라나 아라다 우후 아라나 마라아다. 분별공덕품이로다. 아이다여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내가 말하는 수명이 장엄함을 듣고 깊은 마음으로 믿고 이해한 연구 부처님이 항상 영축산에 계시면서 대보살들과 성문 대중들에게 둘러싸여 법문을 설하는 것을 보게 되리라. 또 이 사바세계의 땅이 유리와 같아서 평탄하고 반듯하며 염부담금으로 여덟 갈래 길의 경계에 느리고 보배나무가 줄을 지어 있으리라. 모든 대와 누각이 모두 보배로 되어 있고 보살대중들이 그 안에 있으리라. 만약 이렇게 관찰하는 사람이 있으면 마땅히 알아라. 그는 곧 깊이 믿고 이해하는 모습이니라. 열애 또 열애가 열반한 데에 이 경을 듣고 해방하지 않으며 따라서 기뻐하는 마음을 일으키며 마땅히 알아라. 그것이 벌써 깊이 믿고 이해하는 되느니라. 또한 읽고 외우고 받아 지니는 사람은 더욱 훌륭하니라. 이 사람은 그 여래를 머리에 이고 받드는 것이 되느니라. 아이다여 이러한 선남자 선여인은 그 신하를 위하여 새로 탑을 세우고 절을 짓고 스님들의 승방을 짓거나 음식과 의복과 침구와 탕약 같은 네 가지 일로서 공양하지 않아도 되느니라. 왜냐하면 이러한 선남자 선여인이 이 경전을 수지독송하는 사람은 이미 탑을 세우고 승방을 짓고 여러 스님들에게 공양한 것이 되느니라. 그 부처님의 사리로 지보탑을 쌓되 높이와 넓이가 점점 작아져서 범선에까지 이르게 하고 여러 가지 번기와 의상과 보배 풍경을 달아 공양한 것이 되느니라. 또 꽃과 향과 영락과 가루양 바르는 양 사르는 양과 여러 가지 붓과 풍류와 둥수와 저와 공으로 가지가지로 춤추고 즐기고 하며 아름다운 음성으로 노래하고 찬탄한 것이 되느니라. 그 한량없는 천만억겁에 이렇게 공양하여 끝낸 것이 되느니라. 아이다여 만일 내가 열반한 뒤에 이 경전을 듣고 능히 받아 지니거나 스스로 쓰거나 남을 시켜 쓰거나 하면 그것이 구설을 지으면서 붉은 전담 양나무로서 서른두 채의 전당을 짓는 것이니라. 높이는 팔다라스유 넓고 크고 아름답게 장엄한 것이니라. 백선비구 스님들이 안에 있으며 동산과 살림과 목욕하는 못과 거니는 선방과 의복 음식과 병상과 침구와 탕약 등의 온갖 기구가 그 안에 충만한 것이니라. 이러한 승방과 전당과 누각이 백천만억이어서 무수하고 한량이 없는 것으로서 이렇게 현전에서 나와 비구 스님들에게 공양한 것이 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여래가 열반한 뒤에 어떤 사람이 이 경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고 다른 이에게 말하여 주며 스스로 쓰거나 남을 시켜 써서 경전을 공양한다면 다시 탑과 절을 창건하거나 암자를 짓거나 스님네에게 공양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니라. 다시 그 어떤 사람이 이 경을 받아 지니면서 겸하여 보시와 지계와 인욕과 정진과 한결같은 마음과 지혜를 행하면 그 공덕이 가장 수승하여 한량없고 그지없느니라. 마치 허공에 동서남북과 내간방과 상방과 하방이 한량없고 그지없음과 같느니라. 이 사람의 공덕도 그와 같아서 한량이 없고 그지없어서 갖가지 지혜에 빨리 이르게 될 것이니라. 원이차 공덕부급어 일체 아등여중세 당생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금성불도.